안녕하세요. 이 아침에 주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오늘 축복의 기도는 시편 24편 6절부터 9절입니다. 영광의 왕이시요 전쟁의 용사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합시다. 그분을 영접하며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뉘시냐. 힘이 세고 용맹하신 여호와시요 전쟁의 용사이신 여호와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뉘시냐. 만군의 여호와 그가 곧 영광의 왕이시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을 드릴 텐데요. 바로 앞에서 송축했던 시편 24편을 가지고 만든 찬양인 문들아 머리 들어라입니다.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높여 부를 때 하나님의 그 이름 그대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 3, 4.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다시 한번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이시여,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께 만세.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이시여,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께 만세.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왕께 만세. 다 찬양 위대하신 다시 한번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2장 8절부터 19절인데요. 제가 먼저 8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지금은 아직 이르지 못하였다. 그러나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는 내가 명령하는 모든 것, 즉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선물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가지고 가서 바쳐야 한다. 거기에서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희만이 아니라 너희의 자녀들, 남종과 여종, 그리고 너희처럼 차지할 몫이나 유산도 없이 성 안에서 사는 레위 사람을 다 불러서 함께 즐거워하여야 한다. 너희는 너희가 택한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야 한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지파 가운데서 한 곳을 택하실 것인데 오직 그곳으로 가서 번제를 드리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다른 모든 것을 지켜야 한다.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베풀어 주신 복을 따라 마음에 원하는 대로 성 안 어디서든지 짐승을 잡아먹을 수 있다. 정한 사람이든지 부정을 탄 사람이든지 모두 다 노루나 사슴 고기를 먹듯이 잡은 짐승의 고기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피는 먹지 말고 물처럼 땅에 쏟아야 한다. 너희는 십일조로 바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서원하고 드린 갖가지 서원제물과 자원제물과 높이 들어 바치는 거제물은 성 안에서는 먹을 수 없다. 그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앞에 모시고 먹도록 해라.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 사는 레위 사람과 함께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여라. 부디 너희가 그 땅에서 사는 동안에 레위 사람을 저버리지 않도록 하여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여야 하는지에 대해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는 자기 식대로 예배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8절에 보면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즉 자기 마음대로 자기 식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게 예배를 드릴 때 아니 내 정성이 중요하지 다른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리 정성을 많이 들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드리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면 예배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예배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영이라고 하는 것은 1차적으로 예배하는 자의 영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배하는 자의 마음, 진실함, 정직함, 정성 이런 것으로 드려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아무리 치성을 많이 쌓아도 그것만 갖고는 안 됩니다. 예배자의 마음은 언제나 진리와 함께 드려야 합니다. 예배자의 영은 언제나 진리 안에서 진리에 쌓여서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예배해야 됩니다. 어떻게 말씀합니까? 먼저 11절 그리고 13절, 14절에 보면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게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어떤 장소에서 예배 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 데서나 번제 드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선택한 장소에 하나님이 무엇을 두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막입니다. 즉 하나님의 성막으로 나와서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 나중에 예루살렘을 당신의 장소로 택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성전을 세우게 하시죠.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어디서 예배해야 합니까? 무슬림들이 메카를 향하여 기도하듯이 우리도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해야 할까요? 또는 무슬림들이 메카를 성지순례하듯이 우리도 예루살렘 성전을 최소한 일생에 한 번은 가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더 이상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면 어떤 기독교인들이 주장하듯이 지금 이슬람의 황금 사원이 세워져 있는 그 예루살렘의 그 자리를 탈환해가지고 그 이슬람 사원을 갖다 허물어버리고 그 자리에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세워야만 세계 선교가 끝이 나는 것일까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구약의 그 성전은 필요가 없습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이 그 성전을 허물고 자신의 몸으로 다시 성전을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성막과 성전은 예수님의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근데 그림자가 이제 진짜가 왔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성전의 모든 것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구약의 그 성막과 성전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에 가서 예배해야 합니까? 바로 진짜 성전이신 예수님에게로 가서 예배하면 됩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신 우리가 이제는 성전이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할까 아니면 저 산에서 예배할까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그 이름을 믿고서 예배하면 됩니다. 히브리서는 이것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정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라고 이제 권면합니까? 21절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마음에다 무엇을? 예수의 피를 뿌려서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맑은 물로 몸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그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랑으로 함께 나누며 예배해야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1대1의 관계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래서 예수님 외에는 누가 나를 대신해서 또는 누구의 백을 힘입어서 나가는 게 아닙니다. 철저하게 홀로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몸으로 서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옛날 사람들은 단독자다, 하나님 앞에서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통해서 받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은요, 혼자 챙기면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축복을 세상으로 흘러보내는 복의 통로, 하나님의 축복을 담고 있는 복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세상을 향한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드리러 나올 때 혼자 나오지 말고 자녀들도 데리고 나오고 종들도 함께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는 삶으로 따로 세움을 받은 레위 사람들을 챙겨서 그들을 돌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레위 사람들에게는 따로 땅이나 기업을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레위 사람들의 기업은 그럼 누구냐 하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레위 사람을 안 돌보면 레위 사람은 그냥 굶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또 언급이 나오겠지만 레위 사람이 굶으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굶게 될 것이라고 이 둘을 그냥 꽉 묶어버렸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책임지는 관계로 묶으신 것이죠. 한 사람은 레위 사람은 이스라엘의 영혼을 책임지고 영적 삶을 책임지고 이스라엘 사람은 레위 사람의 육적인 생명을 책임지는 관계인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듯이 레위 사람을 돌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데 혼자만 은혜 받겠다고 하는 마음을 우리는 도둑놈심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좋은 것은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은 것이 있다면 이웃과 함께 나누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나눔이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영혼 구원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이죠. 자기가 경험하고 만난 그 기쁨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는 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나눔입니다. 영생을 나누는 것이야말로 가장 값진 보배로운 나눔인 것이죠. 네 번째, 예배는 기쁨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어떤 때는 죄에 대한 통회하는 부끄러움과 아픔을 가지고 눈물 범벅이 되면서 나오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고단한 삶과 힘에 부치는 곤고함으로 인해 가지고 탄식하며 꺼이꺼이 하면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하나님에게 나왔든지 하나님께 우리가 제대로 예배를 드리면 예배의 끝은 언제나 기쁨과 소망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힘이기 때문입니다. 아까 시편 24편 우리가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주님, 승리를 주시는 영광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한 구절을 예를 들면 충분할 것 같아요. 시편 42편은 가장 대표적인 탄식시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시인은 이렇게 탄식합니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께 호소한다. 어찌하여 하나님께서는 나를 잊으셨습니까? 어찌하여 이 몸이 원수에 짓눌려 슬픈 나날을 보내야 합니까? 원수들이 날마다 나를 보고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빈정대니 그 조롱소리가 나의 뼈를 부수는구나. 얼마나 참 이 사람의 그 고단함이 안타까움이 절절 묻어나오죠. 하지만 이 시인의 마지막은요, 기쁨과 찬송으로 끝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낙심하며 어찌하여 그렇게 괴로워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기다려라. 이제 내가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을 또다시 찬양하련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그러한 극심한 고통에서 이제 나는 다시 찬양하련다라고 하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전개가 가능합니까? 그것은 바로 기다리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기쁨의 힘이 되시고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 찬양과 더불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새로운 회복의 기쁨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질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질병으로 인하여서 경제적으로 많이 다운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 줄 압니다. 속히 확산이 멈추어지게 하시고 정상이 회복되어져서 일터의 문이 열리고 또 그전이라도 꼭 필요한 여러 도움을 얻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예배의 기쁨이 하루 종일 새롭게 솟아나시길 바라고요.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 모두 예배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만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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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님뿐 내게 가장 귀하고 귀하다. 세상 친구 주님께 위하여 내 모든 괴로움 짊어지신 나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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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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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님뿐 험한 길에 늘 동행하시며 내 원수 날 애워쌀 때도 날 위해 싸워 물리치신 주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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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